친구들 안녕. 자, 458번 할게. 고속열차가 출발하여 3km를 달리는 동안 시각 t분에서의 속력이 저랬고, 그 다음에 그 이후로는 속력이 일정하대. 출발 후 5분 동안 이 열차가 달린 거리는. 그러면 출발하여 3km를 달렸댔잖아. 그러면은 x분 후에 3km 도착했다 이렇게 생각하자고. 알겠지? X분 후에 3km 달렸다라고 하자고. X분 후에. 됐니? 그러면은 이제 0에서 X분, 0에서 X분 속도 4분의 3 t의 제곱 플러스 2분의 1t. 그지? 그러니까 위치의 변화량이 3km가 돼야 돼. X분 후에 위치의 변화량이, 위치의 변화량은 뭐야? 속도를 적분한 거지? 속도를 정적분한 거잖아. 그지? 그래서 얘에서 dt 0에서 x분까지 속도를 정적분하면 얘가 뭐가 돼야 돼? 3이 돼야 된다. 알겠지? 자, 그러면은 이제 얘는 4분의 1의 t 세제곱 플러스 4분의 1의 t제곱이니? 그치? 뭐 0에서 x니까 당연히 4분의 1의 x 세제곱 플러스 4분의 1의 x제곱이 3이 돼. 그럼 4를 곱하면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12가 0이니? 됐어? 그러면 2 넣으면 0 되지. x 마이너스 2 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3x 하면 되나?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3x제곱. 그다음 플러스 6은 0이고 얘는 허근이지? 그래서 x는 2야. 2. 2분 후에 3km 달린 거야. 2분에. 알겠지? 2분 뒤에 3km. 그러니까 2분 동안 3km 달린 거야. 2분 동안. 이렇게 하자. 2분 동안. 그지? 그럼 5분 동안 이 열차가 달린 거리잖아. 지금 여기까지 속력이 일정했고 그 이후로는 속력이 저렇고 그 이후로는 속력이 일정하대. 아하, 그러면 2분 됐을 때 속력이 계속 일정하다는 거잖아. 2분 후에는. 그지? 아하, 그럼 2분일 때 속력을 보자고. 자, V2는 2를 넣으면 3 플러스 1, 4지. 자, 2분 뒤부터는 속력이 4라는 거지. 그럼 자, 볼게. 5분 동안 달린 거리는 제일 처음에 2분, 그 다음에 3분이잖아, 그지? 2분 동안 거리가 얼마야? 3km. 그 다음에 3분 동안은 속력이 4란 말이야. 그래서 뭐가 되니? 2에서 5까지지. 2분에서 5분까지. 4 dt가 되겠지. 4. 그러면은 4t 2에서 5니까 20에서 8 빼면 12니? 아, 이때는 12km 달린 거야. 그래서 출발 후 5분 동안 달린 거리는 15km가 되는 거야. 알겠지? 3km 달리는 동안 시각 t분에서의 속력이 저렇고 그 이후로는 속력이 일정하대. 그래서 x분 동안 3km 달렸으니까 자, 0에서 x까지 속도를 정적분하면 3이 돼야 되고, 알겠지? 그때 x값이 2야. 그래서 2분 동안 3km 달린 거야. 2분 동안 3km. 그리고 그럼 그 2분부터는 속력이 일정하단 말이야. 그 2분의 속력이 뭐야? 2분의 속력이 뭐였어? 4였다고. 그 이후로는 계속 속력이 4야. 그래서 2분에서 5분까지 속력 4를 정적분해주면 12가 나와서 아하, 위치의 변화량이 12km야. 그래서 도합 15km가 된 거야. 알겠지? 뭐 특별히 어려운 것도 없으니까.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